해군 여중사 꿈에 대해서 제가 부모님한테 들었습니다. 해군 여중사 굉장히 고집도 강하고 소신도 강한 여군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평생 군인으로 살겠다. <clears throat> 자기가 <clears throat> 본인이 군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강한 자부심이 있는, 평생 군에 있고 싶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군인이고 싶었기 때문에 참았던 겁니다. 이건 누구 책임이죠? 장관이 지시를 했는데 밑에서 항명을 했어요. 이건 장관 무능 아닙니까? 앞으로 군에서 일어난 일 국방부 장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더 우려되는 것은 지금 서욱 장관이 옛날 사람이다.
현대 행정 시스템이라든가 접목시킬 수 있는지 여부를 조금 더 검토해서 조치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2항목부터 제29항까지.
또한 지난 8월 12일 발생한 해군 성추행 피해 부사관 사망 사건도 2차 가해 유무와 매뉴얼에 의한 조치 여부 등을 밝혀내기 위해 국방 전문 수사 인력을 해군에 파견하여 함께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도 2차 가해를 포함한 전 분야를 낱낱이 수사하여 엄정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이번 해군 여중사 사망 사건은
그래, 하고 하죠.
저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충격이었을 겁니다.
12시?
공군 여중사 사건하고 똑같은 사건이
어디, 어디까지 하고? 한기호 의원님하고? 설훈 의원님 또 하고.
반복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저도 이 사건 뉴스로 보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너무 놀래가지고 바로 유족을 가서 만났어요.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을 만났는데 그때 하신 아버님 말씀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그렇죠.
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나라에 충성하라고 군에 보내놨는데 성추행해서 죽게 만드냐. 이런 군대에 어떻게 우리 딸을 보낼 수가 있느냐. 공군 여중사 사건이 5월 22일경이죠. 그리고 5월 27일 날 해군 여중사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설훈 의원님까지만 하고.
전 군대가 국방부가 총동원이 돼서 이런 사건이 발생할 경우에 피해자 보호 조치를 하고 2차 가해를 하지 말고 하는 지침을 다 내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현장에 있는 지휘관들은 항명을 한 겁니다. 거부를 한 겁니다. 피해자 보호 조치를 전혀 하지 않았고 지속적인 2차 가해를 했습니다.
해군 여중사 꿈에 대해서 제가 부모님한테 들었습니다. 해군 여중사 굉장히 고집도 강하고 소신도 강한 여군이었습니다. 군대에 입대한 지 11년이 지났습니다. 자기 꿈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평생 군인으로 살겠다. <clears throat> 자기가 <clears throat> 본인이 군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강한 자부심이 있는 그런 소녀였습니다. 근데 저는 국방부가 우리 군이 이 여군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여러 번 있었다. 첫 번째는 성추행 사건이 있고 상관한테 보고를 했죠. 신고를 했죠. 그때 상관이 현장의 지휘관인 겁니다. 피해자 보호를 해라. 2차 가해를 하지 마라. 이거는, 이런 지시는 전쟁 때 적군을 향해서 공격을 하라고 했을 때, 그죠? 그런 지시를 내렸는데 그걸 듣지 않은 거예요. 덮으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이야기한 게 틀린 게 있으면 틀렸다고 지적을 해 주십시오. 이 여중사는 올해 말에 진급 심사가 있었습니다. 상사로. 고가 점수에 불이익을 줄 수 있다.
동감 아, 이거 아 그래.
조용히 덮고 가자. 여중사는 평생
아, 이거
군에 있고 싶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군인이고 싶었기 때문에 참았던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볼 때 여중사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은 어느 시점에 자기가 <clears throat> 살아야 될 이유를 상실한 겁니다. 왜? 자기의 삶의 이유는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고 싶은 것인데, 평생 군대에 자랑스러운 군인이고 싶은데 덕적도에 있는 자기 동료 군인들이 자기의 피해 사실을 다 알아버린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군인으로 더 이상 버티기 힘들겠구나, 이런 절망감에 빠진 겁니다. 또 한 명의 중령이 당시 그 사건 일어났을 때 즉시 보고받지 않은 그 이후에 8월 달에 이 보고받은, 신고를 받은 중령이 최근에 입건이 됐죠, 피의자로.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그 중령 주관으로 성교육 하는 시간이 있었죠. 8월 달에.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 당시에 그 덕적도에 있는 부대 군인들이 이 성추행 여중사 사건에 대해서 다 알게 된 거죠.
예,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해자를 보호해야 된다는, 2차 가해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런 개념과 피해자 보호와 2차 가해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현장 지휘관들이 전혀 인식이 없었던 겁니다. 이건 누구 책임이죠? 장관이 지시를 했는데 밑에서 항명을 했어요. 근데 이건 단순 항명이 아니라 몰랐던 거예요. 지휘관들이. 어떤 조치를 구체적으로 취해야 됐는지. 이건 장관 무능 아닙니까? 앞으로 군에서 일어난 일 국방부 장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21세기의 대한민국 군대, 2021년의 대한민국 군대는 과거 군대와 달리 병사들이 다 휴대폰이 있어요. 군대 내부에서 발생하는 일들이 실시간 외부에 알려집니다. 폐쇄적인 군대가 아니에요. 그러면 군대 행정도 과거와 같은 주먹구구식 행정이 아니라 굉장히 현대적인 행정이 돼야 됩니다. 국방부는 군이 아니라 행정기관이잖아요. 근데 아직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국방부가 현대 행정 시스템에 전혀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 어떻게 하면은 장관의 지시가 먹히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마 청와대는 부담스럽겠죠. 임기 말에 장관을 바꾸는 것이 또 새롭게 청문회를 해야 되고. 근데 더 우려되는 것은 지금 서욱 장관이 옛날 사람이다. 현대적인 군 행정에 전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다. 얼마나 남지 않은 내년 정부가 바뀌기까지 그 몇 달이지만 몇 달 동안에 그 어떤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1분 추가해.
그걸 과연 감당할 수 있겠는가? 왜 장관은 그렇게 몇 달 동안 2차 가해하지 말자, 피해자 보호 조치하자 그렇게 캠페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영이 서지 않았다고 생각하세요?
뭐 군은 이제 국방부 장관이 저 말단 조직까지 지휘를 하는 이제 그런 체계는 아니고 군의 지휘 체계라는 걸 가지고 지휘를 합니다. 예, 국방부 장관이 그러한 지휘 체계를 가지고 지휘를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데, 의원님 방금 말씀하셨듯이 현대 행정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을 접목시킬 수 있는지 여부를 조금 더 검토해서 조치를 하겠습니다.
이 사건뿐이 아니에요. 2019년에 공군 여대위 성추행 사건 덮으려고 했고 지금 재수사 들어가고 있죠.
예, 지금 그렇게 검찰에서 착수를 했습니다.
예.
저는 아무튼 국방부 장관이 국방부 현대 군대를 감당할 수 없다고 봅니다. 민주당 의원님들께서도 국방부 장관 교체와 특단의 대책을 같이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안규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노고 크십니다.